안녕하세요. 시화당 유보살입니다. 여러분, 제가요, 그 할아버지 할머니가 신령님이 가르쳐 준 대로 지금까지 나이 생일 갖고 점을 본 게 아니고 집터만 갖고 점을 봐요. 집터를 갖고 점을 보면 뭐 조상운도 나오고 또 뭐 이렇게 어디 벌전 뭐가 잘못됐다, 상문 벌전이다, 뭐 터벌전이다, 산소 벌전이다, 그 사람의 운기에 따라 조상이나 그런 산의 나무나 손댄 자연의 법칙으로 그 영적으로 오늘은 제 자랑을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. 거의 다 우리 집에 온 손님들은 제가 나이 생일 없이 이렇게 집터를 가지고 구군도 볼, 봐줘요. 누가 이렇게 누구라고 말할 수는 없고요. 딱 보면 예, 그냥 이게 그 벌써 집터를 갖고 가면 그 구군은 구군대로 틀려. 그리고 그 현대에 그 전에 다니는 조카도 와서 딱 봤는데 그 자체가 벌써 틀리더라고요. 그래서 집터를 갖고 모든 거를 다 이렇게 할아버지가 슬라이드를 보여줘. 그러면 그 슬라이드 갖고 뭐 이건 이렇다 저건 저렇다 하고 말해주고 자연의 법칙도 가르쳐주고 우리가 밟고 다니는 수많은 벌레를 밟고 다니는 그런 법칙도 이렇게 우리가 그런 게 있잖아요. 이렇게 걸어 다니면 수많은 벌레를 밟고 다니고 밟고 다니고 그러니까 주 그러니까 알게도 주 밟고 모르게도 밟는 게 업장 짓는 거야. 그러니까 알게 지은 업이 모르게 지은 업은 수많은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자연한테 줘야 되고 또 보살님들한테 가서 뭐 이렇게 자연적으로 풀어라. 교회 가서 십일조 내는 그 원칙도 자기가 알게 짓고 모르게 짓기 때문에 그런데 보시를 하고 사는 거야. 그쵸? 근데 마음을 그러니까 얼마큼 닦냐. 내가 돈을 벌면 다만 얼마라도 자연한테 돌려주는 건 제가 봤을 때 십일조라고 생각해요. 그래갖고 자연한테 얼마씩 주고 그러고 나면 그, 그 공은 말도 못하게 쌓이더라고. 그리고 그 십일조를 낸 사람하고 안 낸 사람하고 차이도 아주 많아. 십일조를 누구하고 약속을 했는데 안 줬다 그러면 나중에 그게 문제가 되더라고. 이거는 교회만이 아니고 보살, 무당, 어? 절, 약속을 하면 약속을 꼭 지켜야 돼. 약속을 안 지키면 나중에 그게 내 발뿌리에 돌에서 자빠져. 그러면 운이 그냥 없는 거잖아. 운이 아무리 좋아도 그냥 운이 없는 거야. 돌, 가다가 돌뿌리에 딱 넘어 자빠져서. 그죠? 엎어져도 코가 깨지니까. 근데 그런 뭐, 뭐 조그만 보시라도 마음에 하면은 돌이 있어도 비켜서 가. 그게 바로 행복이야. 복이고 운이고. 그러니까 운이라는 거는 주고받는 거고 베풀 줄 알아야 되고 약속이라는 걸 지킬 줄 아는 자만이 행복을 느끼는 거기 때문에 운은 딴 게 없어요. 지나가다가 돌부리에 취해서 코가 깨지냐? 내가 운이 좋은데. 그러면 그건 잘못된 거잖아. 운이 나쁜 거야. 근데 운이 나빠. 근데 돌 이만한 게 돌덩어리가 있어. 그냥 지나가. 그래서 내가 그걸 안 다치는 거야. 왜냐면 산에서 그냥 자연적으로 돌이 굴러서 나한테 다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자기가 그만큼 베푼 사람은 산에서 돌이 그 사람 지나가고 난 다음에 왜 태풍이 내려서 막 이렇게 뭐 집이 무너지고 뭐가 한 것도 비켜가는 거야. 근데 자기가 얼만큼 마음을 잘 쓰고 좋은 생각 좋은 마음 먹고 자연한테 얼마나 했느냐에 따라서 행복과 부귀는 창조하고, 아무래도 있잖아요. 인간이 돼서 좋은 거는 좋은 생각 좋은 마음 먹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자연한테 마음이라도 잘하시고 누구하고 약속한 거 꼭 지키시고 십일조라는 거 약속한 것도 꼭 지키시면 그 공짜가 없다. 내가 그 이만큼 벌면 요만큼은 어디엔가는 보시를 한다. 없는 사람한테 베푼다. 없는 뭐 어? 노인들한테 베푼다. 뭐 옷 없는 사람 뭐 옷도 사준다. 그죠? 그러니까 뭐 옷을 사줘서 개인적으로 말고 이렇게 단체적으로 그런데 말하는 거예요. 우리나라가 부자라서 뭐 이렇게 요새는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받고 그러지 않아도 나라에서 잘해줘. 근데 그런 걸 떠나서 자기 마음에 그러니까 어디에 일정한 보시를 하고 살면 그래도 큰 도움이, 왜냐면 십 원씩 그거를 했는 건 이 다음에 그 쌓인 그 복이라는 건 무한정이야. 꼭 많이 베풀어서가 아니야. 다만 뭐 만 원이고 이만 원이고 우리 외국의 애들한테 그 왜 그 뭐 공육공 몇 번 해갖고 돈 하는 거, 그것도 마음의 보시야. 없으면 그거라도 하면 큰 행복한 거야. 그죠? 우리, 내가 밥 한 끼 안 사 먹고 그런 저 아프리카인가 어딘가 고생하는 애들 많잖아요. 그런 애들한테 우리도 옛날에 육이오하고 전쟁 때 어렵고 버리, 보릿고개도 나도 약간은 넘겼거든요. 근데 그 넘긴 게 그래도 외국에서 물자가 오고 외국에서 우리를 도왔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정치도 잘했지만 우리가 부강하게 됐지만 지금은 우리가 이만큼 살 때 남한테 좀 베풀어야 되는 그런 입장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 없는 애, 그 외국에 다만 몇만 원 하는 거라도 하고 나면 밥 한 끼 덜 사 먹는 거니까 행복하고 건강하고 좀 이렇게 영적으로 내가 보면서 기도를 해보면 한 사람 안 한 사람은 차이가 있어. 더러운 거를 매일 닦는 거. 근데 더러운데 안 닦아. 그러면 먼지가 이만큼 쌓이면 그거 치우려면 힘들어. 빛이 안 나. 근데 매일 닦는 거는 먼지도 없지만 빛이 나. 그거와 똑같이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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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것도 나중에는 그 빛과 같아. 그러니까 그 행복감은 무지하니까요. 그렇게 해보시라고. 내가 영적으로 그렇게 한 사람을 보고 말했기 때문에 이거를 말합니다. 왜냐, 집터만 갖고 점을 봤는데 한 사람하고 안 한 사람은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더라. 그 말을 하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오늘 냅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 예.